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온다 온다는 편지만 놓고 오지 않는 서울 아침 속는 재미 하나로만 살아온 주름 살 넘어 오늘 다시 까치가 울면 어야 어야라 어야 노인의 창을 연다. 귀염둥이 손주 녀석 금세 해라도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아, 좋았습니다. 네, 우리
항상 희미한 그런 단점을 갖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어, 네,
네,
박성희 교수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 혹시 영업
네.
반갑습니다.
부장님이십니까?
네, 맞습니다.
네, 실, 실적이 안 좋아서 월말에 한번 네, 출장 뛰네요.
<laughs>
네.
네.
<laughs>
아, 안 그래도 나 지금 네 전무님이 나오셨길래 금방 전화하신 걸 보니까 오이샤 내가 해야 되겠다 하고 아마 영업 부장님이 분명히 이렇게 전화하셨으리라 생각이 됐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아, 조금 전에 진짜 한번
네.
네.
여쭤볼게요.
음.
네.
어, 우리 전무님께서 <laughs> 처음에는 감정 위주로 노래하시다가 이렇게 이제 어, 발성 위주로 바꾸고 감정을 오히려 장치로 이제 바꿔놓으니까 노래가 <laughs> 어떻게 달라지던가요?
네. 네네. 음, 그 뭐 인물이 너무 좋아졌죠.
어, 진짜 좋아졌죠, 그죠? 네, 그러면 이제 우리 영업 부장님도 그렇게 하시겠다는 뜻이네요.
네네네.
<laughs>
<laughs> 저는 사실 준비 없이 왔다가요.
네네.
네.
아까 그 <laughs> 영업부 출동하시라 해서 하시라 해가지고 지금 갑자기 준비도 없,
네. 지금
아, 원래 준비 없이 했을 때가
없다가요.
그렇죠.
이제 자기 진짜 실력이
네.
네.
나오는 거잖아요.
지금 불호령이 떨어졌기 때문에 안 할
아, 근데 준비 너무 안 했어요.
그렇죠.
수는 없고, 네, 한번 해보죠.
네.
네네네네네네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노래 오늘 해볼까요?
어, <laughs> 준비 없어서요.
네.
이호섭 가수님이 부르셨던 저기 뭐야, 까치 부를게요.
어.
까치.
어, 같이.
음,
까치, 네.
네.
어쩐지
자.
까치.
이호섭 가수님이라 하시더라.
<laughs>
네.
네, 저를 네, 일단 뭐 이호섭 가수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저한테 정면 승부를 걸겠다는 <laughs> 모양인데.
네. 아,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네, 이참에 그냥 이호섭이고 뭐고 간에 그냥 보내겠다 뭐 이런 뜻인 것 같은데.
네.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네, 시작.
<laughs>
음, 자, 온다 온다는 편지만 나오고, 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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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맞죠?
네, 맞아요.
온,
그거 언제 올 거요? 네. <laughs>
온다, 온다는 편지만 오고 오지 않는 서울 나들 속는 재미 하나로만 살아온 줄은 넘어 오늘 다시 까치가 울면.
네, 여기까지 일단 들었습니다. 아유, 근데 기교 같은 게
네.
네.
굉장히 아주 네, 능수능란합니다. 그죠?
기교는 좋은데 제가 지난 부장님의 그 노래들을 들었을 때를 대비해서 이제 예측을 해보자면은
네네. 네네.
네.
그때보다 좀 오늘 상냥하셔요.
오, 진짜요.
네.
예.
조금 상냥하신데 덜 상냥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자, 이건 이제 무슨 얘기냐면은, 자,
음.
네.
자, 일 번, 이 번은 이제 두 개의 패턴이 있는데, 네, 일 번.
<clears throat> 네.
온다, 온다는 편지만 오고, 이런 패턴이 있고, 이 번. 온다, 온다는 편지만 오고, 이런 이제 패턴이 있어요.
네, 일 번입니다.
음,
네.
네.
그러면 결국은 전이 발생하자는 건가?
발음의 스피드랑 함께.
네.
전이, 어, 스피드와 함께 전이 발생하자는 거죠, 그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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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너무 감정에 치우쳐 있다는 그런 뜻이네.
음, 네.
네, 그래서 온다 온다는 발음이 이렇게 힘이 있어야 돼요.
네.
시작.
온다, 온다는.
네, 그렇죠. 그 정도 이제 힘이 있어줘야 되겠죠. 그죠?
네.
네, 자, 그래서 자, 어, 그 다음에 다가 좀 길었으면 좋겠어. 온다, 온다 이렇게 되게. 온다, 온다는.
온다, 온다는.
오케이, 그렇게. 자, 그 다음에 발음에서 어, 온다가 돼야 되는데 온다가 되면 안 되죠.
네.
그죠?
네?
그러니까 온 말고 온다. 네, 이렇게.
온다.
네.
네, 온다가 돼야지 온다가 되면 안 돼요.
아, 온다.
온다가 되면. 그러니까 연음이 되면 안 되고 경음이 돼야 된다는 거야. 된 소리. 그죠?
근데 제가 예전에 배웠을 때는 오온다로 배웠거든요.
네.
아, 그 그거는 그, 그러니까 온다 이렇게 간다는
오온다로.
첫 번째 거 그런 거고 두 번째 거는 온다가 되자.
거죠. 음.
온다 이거는 뭐냐면은 갈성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
음.
갈성 어, 같이 갈 때.
거고. 네, 그래서 온다 온 뒤는 온 된 소리가 돼야죠.
네네네네네네. 아, 아, 아. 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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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온다, 온다는.
예, 시작. 아니, 또 온이잖아.
두 번, 두 번째 온이 명치 두 번이 토독이 안 돼서
네.
음,
아, 방꺾는 목이요.
네, 온 이렇게 치면 좋죠.
음, 온.
온, 온. 음.
저, 이 된소리를 내는 방법은 성대를 성대를 순간적으로 조여야 돼요.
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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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 네.
온, 온 이렇게.
온, 온, 온.
오케이, 조여야 됩니다. 자, 시작.
어, 대, 대신에 네.
온다, 온, 온다는.
옳지. 어, 어. 네, 자, 가만히 있어봐. 저기 저 영업부장님.
네, 그거 하려고 중간에 살짝
네.
네, 어, 올해 몇 살, 몇 살이길래 이제
끊으시고 하시는데. 음.
마흔아홉 달.
이, 이제 <laughs> 이제서야 온 그 바람을 배우고 있어 지금.
<laughs>
네.
<laughs>
마흔아홉 달이요.
마아다,
그래, 아이고 귀여워,
네.
마아다, 마아다.
귀여워.
<laughs>
네.
<laughs> 자, 그렇게 고기를 이제 어, 어 저기 저 이 된소리로 갈게요. 그다음에 단어는 하나, 하나씩 하나 줄게요.
네.
온다는 이렇게 발음을 혀,
온, 온, 온다는 편지만 오고,
네, 그다음 편지만. 거기 오도 또 지금 오 안 하고 또 노, 노고 그러잖아.
오우 이렇게 돼.
오, 편지만 오고.
네, 그 오자가 잡혀야 그 뒤에가 이제 소리가 풀려지지 않죠. 자, 여기는 이제 둥실둥실 둥실둥 두둥실 편지만 오고 고 이렇게 할게요.
네. 음,
고.
음, 편지만 오고.
어이구, 좋았어.
오, 저 그 소리가 좋았어요.
네.
어, 자, 그거 할 때는 입 천장 열면 더 이쁘다.
네.
오, 그 이렇게.
편지만 오고.
오고,
감사 무슨
그런 그거는 아라비안 나이트의 뱀 코브라가 춤출 것 같은데.
어,
네 무슨 꼬리를 그렇게 딸빡 잘라버려. <laughs> 예, 볼게요.
어 이래야 되는데요. 음.
피, 자, 편지만 오고 이렇게 바이브레이션이 살아 있어야 되는데.
편지만 오, 오, 편지만 오고.
오, 그렇지. 이렇게 길게 하는 게 훨씬 좋죠.
네.
자, 오지 않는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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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오, 오지.
아니에요. 코 푸세요. 잠깐만요.
여기는, 여기는 뒤집는 목이에요, 이게?
네.
어, 한번 해보세요.
오지 않는?
네.
호, 오, 오지 않는 서울 아들.
그냥 뭐 뒤집는 목이고 뭐고 아무것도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표, 표 잠깐만 표준 발음으로 해볼게요.
네. 오지 않는, 네. 네.
그냥 감정 없이 시.
오지, 호, 오지 않는 서울 아들.
네, 그냥 오지 않는 서울 아들 아 꺾는 것만 하고 그냥 그, 그 표준 발음으로만 시작.
오지 않는, 음. 아, 제가 전라도 사람이라 이게 참, 이게 표준말이 좀 잘 안 돼요.
이보소 그냥 표준말로 하란께 시작.
오지, 오지, 네. 오지 않는 서울 아들.
그래, 이게 훨씬 더 이쁘잖아요.
오, 네. 좋은데요?
자, 그러니까 결국 이게 이쁘다는 것은 결국은 뭐냐면은 감정을 뺐기 때문에 오히려 더 예뻐졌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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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러니까 감정이 필요 없다는 거고 그냥 말을 하자는 거죠.
맞습니다. 네.
그냥 발성 위주로 시작.
오지 않는 서,
잠깐만, 이것도 오지 않는 이것도 감정이야. 오지 않는, 예, 편안하게.
오지, 아, 오지 않는 서울 아들.
그렇죠. 오, 이제는 이제 정말 진정성이 이제 보여. 또 그다음에 속는.
속는 재미.
자, 여기에 이제 할 때, 자, 속는 제 한 개씩 한 개씩 나가니까 사분음표가 연속되면은 어, 그 테누토도 안 하잖아.
네. 음. 테누토, 테누토, 테누토.
시.
속는, 속는 재.
이분도 지금 보니까 조금 전에 전무님 닮아가지고, 네, 머릿속에 아는 거는 엄청 많은데 실천을 안 해, 실천을.
네. 음. 맞아요. 음 그리고 혼잣말을 좀 자주
네.
예.
하시고. 네.
<laughs> 자, 속는 시작.
음.
속는
그렇지.
아, 좋습니다.
재미 하나로만 살아온 주름살 넘어
오, 이제 뭔가 좀 나온다. 또.
오오오오, 어이구, 좋았어.
오, 공식구.
또.
네.
오늘 다시 같이 가 울면.
오, 복부 바이브레이션 두소.
어, 이 감정도 어, 복부 바이브레이션도 너무, 어이구, 두성 복부 바이브레이션 너무 좋았어.
음. 음.
또 그 다음에
네. 어야,
오, 헤이,
어, 허이야.
어이야라 어이야,
어이야라 허이야.
노인은 창을 연다.
오, 멋져 멋져 멋져.
오, 좋은데요?
오, 좋았어. 또 그 다음에
귀염둥이 손주 녀석 금세 해라도.
또 이거는 또 뭐야? 이거 잘 나가다가 이게 무슨 수입산입니까
<laughs> 너무 길지 않아요, 거기?
아, 아, 그런가요?
이게 지금?
<laughs>
<laughs>
금세 해라도.
아, 그거를 너무 그렇게 막 늦게 하면 안 되지. 그냥 빨리 지나가야지.
아,
해라.
금세 해라도.
세, 아, 금, 귀염둥이 손주 녀석 금세 해라도.
더 빠르게 합니다. 다시 한번.
아, 금세 해라도, 금세 해라도, 금세 해라도
새해라도. 안 늦어. 새해라도. 옳지. 그 다음에
네, 그 정도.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그것도 느리지 마.
<laughs> 진짜 살인문 열리듯이 끼
이분이 이분이야.
사,
예.
이렇게 열리네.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네, 빨리빨리 지나갑니다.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문 올 것만, 아, 아, 것만, 만, 만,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이렇게 올 것만 같아. 그렇지. 오.
음, 그 마지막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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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건
아, 아, 이거는 그거는 또 뭐, 뭐 유럽산입니까 그거는?
올 것만 같아.
아니, 아까 복부 바이브레이션 했잖아.
그 물, 음, 그거 그거 물레 물레방아
그거 좋았다 그랬는데.
아,
창법이잖아요, 그거는. 네.
번, 어, 올 것만 <laughs> 테이프, 테이프가 늘어졌어.
<laughs> 테이프가 늘어졌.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어, 그 어, 어를 좀 줄이세요. 다, 이 정도.
같아.
요 정도는 봐주겠는데, 예, 너무
네, 그 정도.
아,
호들갑스럽게 어, 어, 어 이렇게 하면 이제 호들갑스럽단 말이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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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쨌거나
네.
네,
기교도 너무 뛰어나고, 아까 미래라 미래라 이게 이제 이 어디서 살아났냐 하면은 테뉴토 창법 쓰라는 데부터 살아났어.
네, 네,
이제 감을 잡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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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꾸미지 말라는 겁니다. 노래는 꾸미면은 노래가 다 안 돼요. 그죠? 그러니까 발성 위주로 그냥 소리만 예쁘게 예쁘게 내주고 꺾는 거, 그 다음에 어 아까 두복, 그죠?
맞습니다. 네,
그 다음에 어, 어, 뒤집는 목, 요런 것들만 감정 대신으로 활용하자.
네, 네, 네,
요렇게 하면서 제가 반주해 드릴 테니까 네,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아셨죠? 나나나 따나나
냐냐냐냐.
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온다 온다는 편지만 놓고 오지 않는 서울 아들 속는 재미 하나로만 살아온 주름 살 넘어 오늘 다시 까치가 울면 어야 어야라 어야 노인의 창을 연다. 귀염둥이 손주 녀석 금세 해라도 살인문 열고 올 것만 같아.
아, 좋았습니다. 네, 우리 이호섭
뭐 제대로 했나요?
오,
박사님이 아주 반주를
뭐 소리가,
아이고, 좋아요.
멋있게 했어요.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laughs>
음.
아, 원래 이제 가수한테는
네.
네.
반주를 드리게 되면은 원래 이제 노래 잘하던 분들도 반주 듣는 순간에 제정신이 안 되게 되잖아요.
네. 반주가 아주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이렇게 아주 멋있게 지금 입혀 있습니다.
네.
예, 지금은 이제 가수한테는 네, 지금 우리 어, 영업부장님한테는 소리가 안 들리게 나갔지만 우리 시청자들은 지금 다 듣고 계셨어요.
방송으로 보세요.
피아노 소리.
아하.
응?
음.
어찌됐건 우리 그 박사님 그 반주 실력은 최고시니까요.
네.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또 평, 평론으로 갑니까?
<laughs>
네.
네, 그렇습니다. 네. 하나도 안 들려요 해놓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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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네. 아무튼 뭐, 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만든다는데 아주 칭찬해
네.
네, 네, 네.
주니까 기분이 좋네요. 네. 자, 어쨌거나 오늘 진짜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
음.
네.
박자를 느리면 안 된다는 거. 아까 그죠?
네.
빨리빨리 지나가면서 내가 표현해야 될 거는 다 해야 된다는 거.
네.
그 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바람의 스피드를 이용하고 전이 발성에 의해서 발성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감정을 뒤에 줘야 된다는 거. 네, 요것을 우리가 정리를 해봤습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래요.
오늘 제가, 오늘 제가 좀 반성을 좀 많이 했습니다.
어, 어떤 발성했을까요?
박사님, 교수님. 이제 제가 조금 이제 이렇게 너무 그 전화를 안 드렸어요.
네. 어, 네네.
제가. 그래서 좀 이제는 하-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연락을 한번 해가지고 이렇게 뭐 티칭도 한 번씩.
네네. 네, 이분이 이제 어, 우리 전무님이 지금 이제 네, 지금 내 보낼까 말까 지금 연구 중에 있습니다. 지금 하다, 하니까 추위를 많이 탔어요. <laughs>
약간 마지못해 하시는 기분이 슬쩍 들긴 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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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앞으로 자주 오겠습니다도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laughs> 네.
<laughs> 아니, 오기는 매주 올 건데요.
<laughs> 네. 음. 네.
네네.
예, 그 티칭을요.
아무튼 네, 아무튼 말이죠.
네, 네, 네,
네, 한 달에 한 번이든 어쨌든 간에 어, 전에 비해 가지고 또 감정을 빨리빨리 빼는 법, 그리고 발음을 이용해서 또 발성을 이용해서 어, 자신의 아름다운 목소리를 앞으로 전이 발성으로 내밀어서 발표하는 이런 것들은 좀 굉장히 많이 많이 이제 유연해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또 된소리 발음하는 것도 또 요령을 알았죠, 그죠? 네, 된소리도 오, 네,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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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것도 잘 잊지 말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노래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사님, 교수님.
고생하셨습니다. 네.
좋은 밤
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오케이. 아주 요즘 애교도
되세요.
<laughs>
아주 늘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네, 네.
네.